인삼으로 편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인삼 손질을 해줍니다. 뇌두를 잘라줍니다. 가을에는 생강으로 편을 만듭니다. 인삼으로 편강을 만들 거예요. 뇌두와 뿌리를 손질해 줍니다. 몸통만 사용합니다. 인삼의 굵기는 영 점 삼 밀리미터로 썰어줍니다. 너무 굵거나 가늘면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어슷어슷하게 썰어줍니다. 썰은 인삼은 랩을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오 분 돌려줍니다. 그렇게 해서 익혀줍니다. 전자레인지에 찔 때는 구멍을 조금 내줘요. 전자레인지에 오 분 익혀주었습니다. 수분이 있는 인삼은 오 분 돌렸더니 물 없이 익었습니다. 건조기에서 수분이 없이 건조시켜줍니다. 뜨거운 인삼은 건조기에서 빠르게 건조됩니다. 인삼 편강은 생으로 하지 않고요. 익혀서 건조시킵니다. 설탕 시럽을 만들어서 건조한 인삼을 넣고 설탕을 입혀줄 거예요. 인삼이 금방 건조됐습니다. 얇고 뜨거워서 설탕을 두 수저 넣어줍니다. 설탕이 보글보글 거품이 생기면 건조한 인삼을 넣고 설탕물에 졸여줍니다. 설탕물은 다 졸아들었습니다. 설탕물을 입혀 건조기에 다시 건조를 시킨 인삼편강입니다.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건조를 해줬더니 쉽게 이렇게 잘 건조가 됐습니다. 설탕은 과하게 많이 넣지 않았습니다. 손에 붙지 않고요. 쫀득쫀득하면서 인삼향이 향긋한 게 좋습니다. 인삼편강은 안 해 드셔보셨죠? 몸에 좋은 인삼 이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 술 안주로 해도 좋고요. 또 달지 않고 인삼 향이 좋아서 간식으로도 좋습니다.